네.
갑니다!
갑시다!
허! 오늘의 게스트 천양님,
오, 오, 오! 뭐야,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이거,
오늘의 게스트 천양님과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하네. 아!
나이스!
와! 이 개!
자, 안녕하세요! 유튜버 여러분들, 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천양입니다, 여러분들. 네.
오, 천양님.
네.
오, 곡을 까리하신대요.
네.
오호호, 오, 얼마 주고 사셨어요?
어, 이거요?
예.
음, 모르겠어요. 갑시다.
아, 진짜 개노잼이세요. 얼마 주고 사셨어요, 빨리.
어... 저, 저 이런 거 잘 못 살려요.
아, 갑시다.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자, 일단은, 오늘 준비한 lucky block은 샌드박스 lucky block입니다.
네.
예, 저희가 직접 제작한 건데, 어, 이제 그래도 샌드박스 분들 그때 저희 그 도티님 허락해 주셔가지고, 이 lucky block으로 그래도 샌드박스를 알리려고 오늘 이 lucky block 하겠습니다.
네.
아셨죠?
네. 어, 그 샌드박스 소속이세요?
아, 아직, 아니, 아직 아니죠.
아, 아니, 아니에요.
예, 왜 그러세요?
네.
그런 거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아, 샌드, 네, I love you 샌드박스.
예, 갑니다!
네. 갑시다!
허! 오늘의 게스트 천양님,
오, 오, 오! 뭐야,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이거,
오늘의 게스트 천양님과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하네. 아!
나이스!
와! 이 개!
해주시죠!
와, 야, 나 장난인 줄 알았는데, 이거 진짜 쓰레기네.
예? 아니, 아니, 왜 그러세요?
야, 이거 진짜 보상 차원 들어가야 돼.
아, 이거 나와요. 잘 나와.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아니, 잘 나와요, 근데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거야?
아니,
야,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거야?
아, 제 거 한번 나오면은, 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뭐,
아니, 그러니까 빨리 그걸로 바꾸세요. 낮으로. 예.
어, 제, 어, 근데 저 나올 줄 몰랐어요.
야, 하나만 나가자. 하나만 나왔잖아. 야.
아, 뭐, 어때요? 개이득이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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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저 어떻게 깨지, 근데, 잠깐. 아, 말 걸지 마세요. 아.
아, 또 삐지셨어요?
아, 야, 저 스켈레톤 좀 어떻게 해봐.
아, 저 죽, 어, 쓱.
자, 하나 좀 빨리 챙기게.
자, 고기. 고기 나가고요.
많이 드시고요.
쓱. 아, 황금갑바. 쓱. 아! 가라, 슬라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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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무서워! 야, 빨리 해봐. 야, 빨리 해봐. 오! 와!
아, 빨리 스폰 포인트 나가세요.
아, 스폰 포인트 해놔야 되는데. 아, 짜증나, 씨.
네, 티피 해드릴게요.
아, 제가 여기서 할게요. 아.
자. 아, 술은 뚫기.
어!
아, 깜짝이야. 야, 왜 이러지, 오늘?
아니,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으세요?
아, 몰라. 아, 니가 아까 전에 운 개 좋았는데 너가 망쳤잖아.
에? 아니야, 설마?
어?
운이 끝이 아닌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어.
어, 그런 거 같은데요?
아,
아니, 제 거 나오면 드릴게요.
이거 거의 망했다 볼 수 있어, 이건.
즉, 와, 드래곤알! 어, 나이스. 일단은 열매, 아, 맞다, 천양님.
네네.
예.
네.
열매 뽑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신옥이랑 드래곤알. 그래야지 열매를 뽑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그냥 무능력자로 <laughs> 싸우는 거예요?
아, 뻥이고요. 사야 돼요. 그러면은. 안 나오면.
아, 뭐야. 아유, 씨. 야, 오늘 날이다.
어, 너무 안 나오는데?
오늘 날이다.
자, 한번 천양님 거 좀 보겠습니다.
아, 이거라도 입고 해야겠다.
아, 저격.
아, 저, 저, 제, 재수없으니까 이쪽 오지 마세요.
아, 럭키 피그. 득.
어! 뭐야?
아, 천양님 진짜 운 너무 없으신데요, 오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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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둬진, 가둬지고 모루가 떨어지는 거 아닌가?
아, 맞아요.
근데 나 갑자기 폭발해서 죽었어. 니 거에 죽었나봐.
어, 맞았어요.
새끼야.
아, 아, 죄송합니다. 자, 갑니다.
어, 뭐야?
어? 어, 잘하면 나오겠는데요?
개꿀?
아, 수둔.
망했다.
그럼 제가 까드릴게요. 어, 수둔. 수둔!
저기요, 저 이거 옵시디언. 아,
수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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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둔. 네, 두 개 드렸어요, 특별히.
그냥 죽을래. 아,
아! 나이스. 어, 너무 안 나오는데? 와, 시로기! 오케이, 열매 전 다 뽑을 수 있고요. 아, 이거 천양님, 어! 어, 드래곤을 형 뽑을 수 있어, 열매. 두 개.
이거 드래곤 알이야? 어, 이거 드래곤 알이네?
어. 열매가 한 사람당 두 번씩 뽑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드래곤알은 두 번을 뽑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어, 어, 알았어요. 어, 알았어요. 오, 야, 동시에 밥 나왔어. 와, 진호야!
잘 가요, 내 소중.
진호야! 킬샷.
어, 나이스, 다이아 에메랄드? 아!
야, 그거 오십 퍼센트 내놔라. 몇 개 나왔어?
네 개요. 자, 이제 저는 베리 럭키블럭 남았거든요?
두 개는.
님은요?
전 이제 열네 개 남았어요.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자, 천양이 구경합시다. 아, 티엔티를 바꿀 수 있어요.
빨리. 뭐야, 이거? 어디야? 어디야? 어, 어.
어, 뭐 하세요?
아, 미안, 미안.
<laughs>
어, 나 또 떨어진 줄 알았네.
어, 뭐 하세요, 진짜.
어. 야, 잠깐만. 나 이거 티엔티 바꿀 수 있다고?
네.
먹어둔다.
먹어주세요.
어, 스펀지!
어, 스펀지 바꿀 수 있습니다. 어, 보고남이 나왔다.
어, 아이, 금괴 하나.
저는 베리 럭키블럭. 즉, 아, 베리검.
쓱. 어, 스펀지!
아, 나 저희요. 아, 근데 천양님 많이 뜨시네요, 그래도.
아, 갖고 오세요, 그거. 아니, 갖고 오시라고요.
아, 근데 그거, 아, 이제 던지세요. 갑니다! 갑니다! 로또를!
있고요!
아, 고사리.
아, <laughs> 거, 뭐야?
어, 왈.
아, 저 건방진 해적이, 씨. 어? 아, 쓰레기.
아, 아, 밥. 저는 다 깠습니다, 일단.
여, 저, 저, 저기, 저기, 그 네모난 저 벽은 뭐예요? 저 멀리?
아, 저거 옛날에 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그래.
아, 돼지.
Very Lucky block 갑니다.
네.
아.
아, 뚜레기.
Very Lucky block. 흐!
아, 뚜레기.
아. 흐! 아, 쓰레기!
아, 뚜레기.
Unlucky, 아우, 쓰레기! 아우, 쓰레기! 어!
이거 드릴게요. 잘 가요, 내 소중한.
아.
아, 근데 여러분들 사실상 천양님이 물건 떴잖아요.
네. 네.
그거는 예, 이 장난이었으니까 제가 이거 뽑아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게 다이아로, 다이아가 많이 필요해?
예, 엄청 많이 필요해요.
<laughs> 뒤질래? 하나, 하나, 하나 남았다, 하나.
아니, 제가 그 드리겠습니다.
아이. 뭐, 얼마, 근데 몇 개였냐? 나 제대로 보지도 못했는데.
에메랄드 한, 에메랄드 한 블럭, 다이아 블럭 한 블럭이에요. 아마 다이아 블럭 두 개 먹었잖아요, 그쵸? 아, 아마 세 블럭일 거예요, 다이아몬드는. 그러면 님이 원래 한 개 먹,
내가 본 것만 에메랄드 두 칸이었는데?
아, 그래요? 아, 근데 아마 다이아 두 개, 에메랄드 두 개인데, 네, 다이아 세 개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하나 더 줘야 돼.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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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로 합시다. 어, 이 정도. 아, 그래, 이 정도 해요. 네, 됐어, 됐어. 아유, 씨. 그러니까 그런 짓 왜 해갖고.
방송 천재였죠?
네, 아, 좋았어요.
네, 인정하시죠? 자, 갑시다. 왜냐면 진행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저렇게라도 해야 돼요. 자, 이제 다 뽑았고, 가서 열매 뽑고 하겠습니다.
예. 아, 이것도 바꿔야 되네.
자, 됐고, 이제 버리고.
어.
저 상점 클릭 되세요?
네, 클릭 되는데요?
저는 안 되기 때문에 소환해 놓겠습니다.
아, 난 근데 다이아몬드 이게, 아! 아, 우리 갑바 두 개 샀다.
어, 저 주세요. 저 돈이 없어요.
여기, 여기 봐.
저 거지예요. 어, 감사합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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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니, 이런, 이런 건 필요 없고요. 너무 그지를 보시는 사람.
아, 이거 스펀지 두 개가 에메랄드 블록 두 개네.
아, 그래요? 아, 돈 많으시네.
어, 돈이 많네. 야, 야, 가져라. 아.
어! 어, 감사합니다, 형님!
어, 어, 가져라.
어, 아, 해자샷. 어우, 다행이다.
어? 이런 게 있네?
자. 아마 드래곤 알 있어가지고 천양님은 이제, 그, 저, 저랑 천양은 그거 안 사도 돼요.
뭐야? 아, 그렇죠.
신호기를. 열매를 뽑을 수 있는 기회가 두 번 생겼으니까.
음.
자, 됐고. 어, 천양님 때문에 그래서 저는 포션을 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포션 사세요, 천양님도.
아, 이미 샀죠, 전.
이게 이제 보시면은 즉시 회복 이 있죠?
네. 네.
이거는 이제 한 라운드에 한 개씩밖에 못 써요. 포션은 무조건.
알겠습니다.
네, 아셨죠?
알겠어요.
자, 그러면 그리고 힘 포션하고 신속이 포션인데 이것도 한 라운드에 한 개씩밖에 못 써요.
아, 알았어요.
아니, 아셔야 되는 게 이게 삼십 초니까.
아, 아, 알겠다고요!
알겠죠?
네.
아, 오케이. 짜증내세요.
아, 이거 아, 알겠다는 계속 얘기하니까.
아니요, 죽습니다.
엄마가 잔소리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됐고. 자, 힘 포션. 일단 이거 이제 근데 이게 지금 힘 포션이 제가 좀 그거라서 아직 저 뭐 테스트라서.
<laughs> 중국집 사장.
자, 갑시다. 뽑읍시다, 열매도 이제.
아니, 아무데나 버튼 꽂고 뽑으면 돼요?
아, 한번 누구부터 뽑으실래요?
진우님부터. 난, 난 잘 모르니까.
여기다 뽑고 버튼을 누르면 열매가 나옵니다, 이렇게.
네.
오케이, 열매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어, 잠깐 이미 사기 있는 것 같은데?
자, 쿠마!
있네. 아. 야, 그건 빼자.
아,
인간적 그건 빼자.
아, 쿠마요?
음, 야, 그거 너 하고 싶니, 그게?
아니, 근데 또 먹어서 버려야 돼요.
<laughs>
쿠마랑 바리바리노미. 아! 아, 열매 계속 또 뭘로 먹어버렸다. 자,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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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뽑게.
아, 잠시만요. 바리바리놈이랑 저 그런 거 나왔네요.
어.
바리바리놈이랑, 아, 이거 다 보여줘야 돼요.
어, 근데 진호 제가 거짓말 치셨네?
왜요?
근데 티엔티 바꾸는 거 없잖아요.
어, 있어요.
야, 있네? 아, 있구나. 아, 바꿔야지.
제가 지금, 뭐야, 이게 이렇게 나왔네요.
뭐 어떻게 나왔어요? 얘기해봐요.
어, 돌플라밍고, 아오키지, 오리오리노미, 바리바리노미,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판다.
네. 네. 이거 신버전이죠?
네, 신버전이에요.
아, 아우키 좋던데.
자, 그래서 저 이제 한번 뽑았으니까 이제 천양님 뽑으세요.
네, 잠시만요.
일단은 열매를 천양님 나온 거 보고 한번 상의해서 하겠습니다. 아, 빨리 뽑으세요!
어, 자, 자, 아니, 아니야. 마크창이 이상해져가지고. 그, 아, 야!
허!
뭐야, 저 종이는.
아, 이제 씨피나인 그런 것도 있습니다.
종이는 씨피나인.
아, 씨피나인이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저는 수파수파 노미. 그 다음에 <laughs> 어, 이거 뭐야. 동물계, 그 도루돈, 황소.
아.
하고 씨피나인, 그 다음에 엔엘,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보누보누 노미가 그건가? 코딱지?
네.
어, 엔엘이요?
엔엘 개세졌다는데? 네. 자, 그리고, 네, 한 번 더 뽑겠습니다.
저 한 번 더 뽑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저 갑니다.
네.
호!
아, 또 뭐야.
고무고무, 마그마그, 오! 아, 네, 자연계 가야 돼, 무조건. 자, 저, 더 뽑았어요. 님 뭐 하시, 이제 님 뽑으세요.
네. 딴따단딴. 와, 쓰레기다, 딱 봐도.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아.
어떻게 하실래요, 열매?
와, 도루도루 나왔다, 씨. 어?
열매.
저 호로호로 놈이 먹겠습니다.
호로호로요?
예.
너무 세잖아요.
그거 세니까요.
아, 알겠어요.
어? 아, 왜 그래요? 뭐, 뭐 먹으려고?
그럼 저는, 전 도플라밍고.
뭐 먹으려고?
아씨. 아, 잠깐만. 그러면 나.
아, 바꾸는 게 어딨어요?
아니, 뭐야. 아니, 야, 니가, 야, 도플라밍고 날아댕기잖아.
아, 날아다니는 거 제한적으로 쓸 거예요. 자, 양심있게. 그리고 호로로 그거 먹으면 개빨라져서 잡지도 못해요, 제가.
아, 알았어, 알았어.
예, 아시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열매 복사해 놓으시고, 인벤 넣어놓으시고, 자, 이제 여기 학기 챙기시고.
아, 님이, 님이 좀 복사 좀 해놔요. 아, 귀찮아요.
아니, 뭐라는 거야. 닉네임을 제가 왜 박사입니다. 자, 이제 경기장 갑시다! 경기장으로!
아, 뭐 경기장으로 가자. 좀 버리고 가자.
예, 저 가 있을게요.
예.
자, 이거는, 걔, 걔 누구지?
뭐?
그, 호로로 열매 쓴 얘 누구죠? 걔 이름 까먹었다.
이완코프.
아, 맞아. 이완코프랑 돌플라밍고. 와, 거의 그냥 쌈문동 대결인데요?
아, 잠깐만, 이게.
자, 빨리 오세요.
제가 그때 이걸로 삼육구님 턴 적이 있는데.
이완코프요?
네.
아, 이게 신버전이라서 참고로 돌플라밍고 개사기입니다.
아, 그래요? 또 개사기니까 했구만.
지금 보셨어요? 들으셨어요?
어, 저, 나, 나 이동시켜줘요.
왜 안 오세요?
어, 뭐, 어, 여기 누르면 이동돼요?
아니요.
그런 거 없잖아요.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저기 저 이동하는 거 좀 만들어 놓지.
아, 그래, <laughs> 그래야겠어요. 자, 빨리 오세요.
예. 뭐야, 점프 어떻게 그렇게, 아, 도플라밍고구나.
천양이 빈진호. 됐죠?
오, 음.
자, 그러면은 저는 점프하는 거를 딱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쓰는 게 됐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한 번씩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저로 가시고. 자, 준비! 자, 첫 번째 대결, 리앙코브 대 돌플라밍고. 저쪽 끝으로 가세요.
아, 여기 아니에요?
자, 준비! 시작! 하!
아,
하! 하!
어딨어?
하!
어, 어딨어?
하! 오, 개 아파!
와! 안 아파!
댐지가 안 달아!
어, 이리 와.
입에 포션! 일 라운드 잡고 갑니다. 어, 개빨라. 어, 뭐야? <laughs>
야, 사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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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아, 짜, 짜,
아, 개극혐이다, 진짜!
아, 점프?
아이, 아, 일로 오세요. 그냥 그러지 말고.
예?
아, 또 거기 올라갔어?
예?
아, <laughs> 짜증나네.
아니, 그러니까 그거,
봐봐, 또, 봐, 또 풀피도 있어. 뭐야?
이게, 피가 금방금방 차요, 저희가.
네. 그럼 어떻게 잡습니까, 그걸? 계속 그렇게 도망만 다니면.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 죽으실래요? 어? 안 아픈데?
아, 아, 어, 살았다.
어? 아. 어? 오, 어, 큰일 날 뻔했다.
어?
어, 씨. 아, 너 어디 갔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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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Hey, man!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원거리 기술 있는 게 낫겠다.
Hey, man! Hey, man! Oh, shit.
뭐야? 뭐 맞았는데, 나?
어?
구속 걸, 어, 구속 걸렸는데요?
어, 걔도?
어, 뭐야, 이거! 삼십사 구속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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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오기만 해가지고?
어, 안 넘.
어?
어, 뭐야, 무서워? 어, 뭐?
어, 야, 이거 뭐야! 어!
아!
어, 야, 이거 뭐야, 이 개사! 야! 야! 아, 이거 사기잖아! <laughs> 야, 이거 사기잖아!
뭐 실력이죠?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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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이 삼십 초야, 삼십 초!
뭐 어떡합니까, 그러면? 어, 이거 왜 이래, 왜?
뭐가?
자, 일단은, 아, 그만.
아, 자.
제가 날아다니는 거 있죠?
네.
이번 턴에 안 쓰겠습니다.
안 써 상관없네, 내가 보니까.
어, 자, 여러분들! 천양님이 게임 모드여서 편집하고 다시 합니다.
네.
자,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시작!
네, 갑시다!
모든 거.
어? 손이 아!
어! 아싸!
아! 아! 어!
오!
어! 어. 진호야, 진호야.
예?
형 사랑한다.
오, 나 뭐해! 나 뭐해!
뭐야, 너! 아! 움직일 수만 있었다면! 야!
어!
어, 뭐야?
뭐야?
뭐하냐니?
어, 나 피 많았는데?
너 용암, 용암 되면 너 체력 십일이었어. 이게,
어, 나 네 칸이었어. 근데 주먹 한 대 맞고 죽었어.
당연하지. 나 이거 힘 플러스 사니까.
아, 진짜요?
어, 이거 힘, 힘 강화도 있어. 아싸. 이, 이, 게이득. 어, 진호 많이 죽었다. 진짜.
자, 일단은, 잠시만요.
네.
영상 멈추고요.
네.
천양, 형, 이거를 내가 버프로 줄게.
음. 야, 진호야, 근데 이거 구속 너무 극혐이다.
허기 안 돼.
와, 삼십 초 너무 긴데?
잠시만요. 제가 이거 버프로 드리겠습니다.
네.
왜냐면은 이게 지금 난이도를 올리면은 허기가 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천양. 아, 관리자 모드. 형, 여기서 멈췄어요?
이건, 이건 자르면 되니까.
됐죠?
네. 네가 딱 그 시작 멘트 쳐줘. 거기서부터 끝 하게.
형, 두 번째 맵으로 옮겼어?
나 지금 용암인데 어떻게 옮겨 이걸? 아, 내가 날아서 옮기는 거야? 수작업으로?
어.
아이씨.
다 만져놔야겠다, 그래야지. 자, 갑시다.
오케이, 갔습니다.
간다.
응?
자! 와, 제가 거의 그냥 머리에 빈 것처럼 플레이해가지고, 좋네요.
<laughs> 네. 뭐 자기 혼자 용암에 들어가서 뭐 생쇼를 다 했죠? 네.
아, 조용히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배틀! 일 대일이죠?
네, 갑시다!
자, 준비! 시작!
고!
자, 이 초에 한 번씩 됐으니까.
어? 어디 갔어 또? 아,
자, 이 초 지났죠? 뭐야!
올라올 거지, 너! 나 점프가, 가, 오! 아, 참. 어, 바로, 어, 피떡 되셨네요? <laughs> 뭐, 어떻게 하세요?
어.
어.
어디 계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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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렇게 사기를 했는데 아까 왜, 아까 왜 그런 거지?
어,
와, 이거 개사기야!
어, 어, 뭐야? 야, 이거. 어, 짜증나네, 이거.
정현님, 많이 죽었죠, 저?
네? 아, 잠, 잠깐만요.
많이 죽었죠?
아! 야, 이거 너무 사기잖아! 아, 거의 다 잡았는데, 아!
와, 와, 이거 아까 멘트리로 안 죽었어.
와, 피 오 남겼는데.
와!
뭐라고, 뭐라고?
아까 멘틀이어가지고 이게 안 뚫렸던 거였어요.
아,
아, 그냥 발랐네요.
아, 씨. 아까 전에 내가 딱 점프해서 뒤치기 줬을 때 그때 잡았어야 되는데, 아.
큰일 났어, 자, 쓰세요.
네, 아, 예.
사장님.
네.
아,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도플라밍고 대 이완코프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아, 재밌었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재밌겠네요.
네, 하여튼 이렇게 해서 또 제가 승리했고요. 뭐, 다 이기네요. 포켓몬 이기지, 원피스 이기지.
음, 네. 네. 아, 짜증나네. 아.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원피스 럭키배틀 천양님과 해봤는데요.
네.
네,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 네, 천양님 채널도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여튼 이걸로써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
바이바이!